오늘은 미니 볼링 할 건데요. 여기 있는 볼링. 어, 제가 이미 깔았어요. 여기
세팅도 다 해놨고요.
미니 볼링 게. 그 다음에 이런 거. 자, 바로 해보도록 하죠. 이거는 일단 이게 다 세우는 거고요. 미니 볼링인데요. 여기 이걸 끼우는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 구멍 맞춰서 으쌰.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방향을 조절하는 거 반칙이에요. 나중에 이거 어차피 조절해봤자 빗나가요.
맞아요.
자, 여기다 구멍 꼈다가 톡 이렇게 밀쳐서 이렇게. 그래서 더 많이 쓰러뜨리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 겁니다.
좋아요.
하지만 게임이 끝나도 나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더 하이라이트 남아있거든요.
무슨 하이라이트?
김호연님은 모르실 거예요. 이따 알려드릴 거예요.
음.
자, 누구 먼저 할래요? 가위가위보 할까요?
가위바위.
잠깐만요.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졌습니다.
자, 먼저 할게요.
먼저 할 겁니까? 나중에 할 겁니까?
먼저 할게요.
네.
레디, 고.
헐!
아, 안 돼! 한 개 남겼어요, 한 개. 근데 이거 원래 볼링 두 번 하는 거잖아요, 한 번에.
망했다. 맞아요.
그러니까 두, 한 번 더 할게요. 그럼 한 개, 그럼 이제 구 점.
그러면 구 점.
아, 이거 몇 개예요?
구 더하기를 잘해야 되네요. 저 다 더하기 잘 못하는데. 저 수학 점수가
이거 몇, 말하지 마세요. 자, 이거 몇 개예요, 근데?
음, 아홉 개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빨리 써요.
열 개? 아니 잠깐만요.
팔.
빨리 썼다가 넘어질 수도 있어요. 아! 이렇게요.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 진짜 넘어질 수도 있다 했잖아요. 급한 마음이 있네.
저 땡겨보고 싶은데 땡겨보세요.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인데요?
땡겨보.
열 개인데요?
어 그러네요.
그 열 개 중에 아홉 개, 아, 어, 몇 개 부러졌죠? 아, 여덟 개죠, 여덟 개.
아홉 개요. 아홉 개죠. 하나 남겼으니까.
아, 한 개 남겼으니까 아홉 개.
이제 하세요.
다시 한 번. 흑! 아, 이번엔 잘 못했다.
오케이!
그럼 몇 개 쓰러져요? 세 개. 그럼 아홉 개, 세 개니까 열두 개를 쓰러뜨렸습니다. 나도영 열두 개. 자, 이제 김호연님 하세요.
호연이 이십 개.
이십 개 할 수 있을까요?
스트라이크를 두 번 치면 이십 개 나오죠. 좋아요. 그럼 갑니다. 따라라, 따라랑.
몇 개죠? 자, 이제 몇 개 쓰러져요?
두 개 남았습니다.
어, 세 개 남았는데요?
두 개인데요?
세 개인데요?
봐봐요, 두 개잖아요.
그럼 비디오 판독 들어갑니다. 결과 여덟 개 맞습니다.
아, 진짜 의심병 보소.
네, 맞아요. 저 이십 병이 가네요. 근데 바로 가죠.
땡겨보고 싶으면 땡겨보세요.
어차피 이제 오래 걸리지도 않을 것 같은데요. 전 그동안 준비를 하도록 하죠. 공 어디 있어요?
공이요? 여기 있는데요. 어라? 아이.
<laughs> 없어진 줄.
어차피 그거 없어지면 구슬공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방향 조준해봤자 어차피 나만 손해예요. 자, 이제 기본이 한 번 더 해야죠.
Ready, go. 오, 네 개.
그 여섯 개, 여섯 개. 아우, 아, 일 라운드를 제가 졌네요.
그러면 오케이.
일 대 영! 이거 이 점 내기예요.
좋아요.
자, 그러면 바로 이 라운드로 가죠.
아, 근데 벌칙이 뭘까?
벌칙 없어요.
아까 전에 벌칙 있다 했는데,
언제 그랬어요?
아, 그때 영상 할 때 아빠가 나와서 실패.
그럼 이거 어때요? 벌칙은 그냥 살살 이거 한 대 맞기.
그건 좀 과한데.
그거 살살 한 이 정도.
한번 해봐요.
알았어요.
벌칙 받았으니까 좀 벌칙 없는 걸로 하죠.
안 돼요. 그럼 저도 하나 때려요. 살살요.
네.
<laughs>
아.
됐어요. 근데 별로 안 아파요. 그냥 벌칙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laughs>
열다섯 개로 일단 제가 패했고요. 자, 자, 저 이제 찍어주세요.
안 이어진다. 어?
이렇게 똑같이 할 거예요. 자, 톡! 아니. 자, 아니 이거, 이거 한 개는 무효예요. 제가 흔들려서 그랬어요.
오, 그러면 네 개 쓰러뜨렸네요.
네 개. 아쉽게도 네 개입니다.
좋아요. 그러면 다시 스타트로 가죠.
자, 쌓기. 제가 제 핸드폰으로 찍는 게 아니어서 편집을 해드리고 그렇게 많이 해드릴 수가 없거든요.
다행히
그래서 제가 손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이 점 내기인데 제가 바로 지금 진짜 큰일 나거든요.
통. 이 점 네 개인데 이 대 영으로 좀 지어봅시다. 아, 극한 직업이네. 호수.
<laughs> 쓰러질 뻔. 쓰러질 뻔.
됐다.
자, 가세요.
두 번 치는 거 아니었어요?
아, 두 번 쳤어요?
네? 형아 한 번 쳤잖아요.
안 쳤잖아.
네, 네 개요.
아, 자, 주세요. 자, 다시.
열 개 나와라, 열 개 나와라. 영 가자!
이거, 이거 쓰러진 거예요. 이거 쓰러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아홉 개에다가 네 개 더하니까 열세 개.
어, 이것도 꽤 만만치 않은데.
십삼 개. 자,
일단은 쌓도록 하죠.
저 그동안
그동안 뭐예요?
아무거나요. 그리고 막 댓글에, 막 댓글에 막 써주시죠. 제가 막 이런 게임에 막 질문 같은 거 해드리면 제가 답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해주세요. 어, 막 악성 댓글 빼고요.
그러면 저희야 고맙고요.
이거 자석 구슬 같은데 이거 살짝 무거워요, 이거.
다섯 구슬이에요?
아마도 내 생각에는. 자, 한번 해보세요, 이제.
이거 꽤 무게가 있네.
열세 개. 자,
뚜루룩. 호호, 두 개나 남기고 여덟 개.
어, 여덟 개.
짝짝짝짝짝. 다행이다. 두 개 남겨서.
맞아요.
다 쓰러뜨리면 다 세워야 돼요.
자, 제가 은구슬 정리할게요. 여기 이거 홀이 같아요. 홀 같아요. 뭐 볼링에 벽 있죠? 그게 제일 짜증나는 점이에요.
맞아요. 그건 지옥의 길이죠.
근데 막 끝라인은 막 벽 이렇게 튕겨다, 튕기게 막 해주지 않았어?
어, 근데 돈이 좀 들었지.
돈이 들었어? 나는 모르겠는데.
돈이 들었는 것 같은데.
자, 김호연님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여덟 개 중에 과연!
그럼 뚜루룩! 세 개!
그러니까 일곱 개니까 열다섯 개요.
어이, 열아홉, 열다섯 개. 그럼 내가 이긴 건가?
자, 그럼 절 찍으면서 해주세요.
예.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그리고 벌칙 받고. 자, 해주세요.
뭐요? 뭘?
이거 머리 때린 거예요.
아, 머리예요?
되게 때리지 마세요.
덩.
아, 이거 너무 약한데?
아, 그래요? 너무 약해요?
너무 됐어요.
덩.
자, 그리고 이걸 제가 하나 제작하고 싶은 점이 뭐였냐? 솔로 모션.
슬로모션.
그러니까 제가 솔로 모션을 제작해드릴게요. 한번 보도록 하죠.
공개?
뿅! 입니다.
여기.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고! 쾅쾅.
와 하면서 구슬 떨어뜨리면서 어, 클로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안녕!
안녕.